친구들 안녕! 선생님과 함께하는 믿음의 씨앗. 오늘은 시월 네 번째 시간이에요. 선생님과 함께할 준비됐나요? 그럼 Let's go! 시월의 주제는 믿음이에요. 시월 말씀 암송을 잘 들어보세요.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은 집에서 엄마 아빠와 함께 매일매일 고백하기로 선생님과 약속해요. 그럼 이제부터 믿음의 씨앗책을 보면서 함께 할게요. 우리 친구들 믿음의 씨앗책을 펴주세요. 숫자 사라고 적혀있는 곳을 펴주면 돼요. 페이지 수는 육이에요. 우리 친구들 다 폈나요? 선생님이 그러면 제목을 한번 읽어볼게요. 믿음을 자라게 해요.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는 모두 믿음을 가지고 있어요. 씨앗을 땅에 심고 물을 주면 새싹이 자라나지요. 이것처럼 우리 안에 있는 믿음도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자라나요. 내 안에 있는 믿음을 자라나게 하기 위해서는 내가 말씀을 들어야 해요. 엄마가 많이 말씀을 듣는 분이셔도 내가 듣지 않으면 나의 믿음은 자라나지 않아요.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여러분의 믿음을 자라나게 하세요. 우리 친구들 믿음을 자라게 하는 방법을 알려주고 있어요. 믿음을 자라나게 하려면 우리 친구들 잘 들어야 된대요. 어? 말씀만 잘 듣는 게 아니라 우리 친구들 친구의 이야기도 잘 들어야 되고 엄마 아빠의 이야기도 잘 들어야 되고 선생님이 하는 이야기도 잘 들어야 된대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믿음이 쑥쑥쑥 자라나게 한대요. 오늘 선생님이랑 성경 말씀을 완성해 볼 거예요. 선생님이 한번 읽어볼게요. 그러므로 결국 띠용띠용은 띠용띠용을 듣는 데서부터 시작되고 또 띠용띠용띠용은 띠용띠용띠용띠용의 띠용띠용에서 비롯됩니다. 어? 여기 안에 네모 안에 들어갈 말을 우리 친구들이랑 선생님이랑 함께 채워보도록 할 거예요. 뒷장에 부록이 있는데 부록 선생님도 준비했어요. 부록이랑 그리고 가위, 풀이 필요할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가지고 오면 돼요. 가위로 우선 우리 친구들 네모 안에 들어갈 네모칸을 잘라볼 거예요. 네모칸 보이지요? 우선은 선생님이 믿음을 오려볼게요. 조심조심해서 우리 친구들도 오려주세요. 믿음, 믿음 다 오렸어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은 다 오렸어요. 믿음, 그 다음에 말씀. 말씀도 오려주고, 말씀, 말씀. 그 다음에 듣는 이라고 적혀 있는 것을 선생님이 오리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잘 따라오고 있지요? 듣는, 그 다음에 것. 것. 듣는 것. 그 다음에 그리스도. 그리스도 오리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열심히 오려주세요. 네 글자 그리스도. 그 다음에 말씀. 아까 전에도 말씀 오렸는데 또 말씀 오리네요. 짜잔. 옆에 우리 친구들 물 조리개 또 오려볼 거예요. 이렇게 동그랗게 선에 맞춰서 오려주면 될 것 같아요. 이 물 조리개로 뭐 하라, 뭘 하는 걸까요, 우리 친구들? 꽃이 잘 자라게 하려면 이런 물조리개에 물을 담아서 뿌리, 뿌리면 잘 자라지요? 자, 선생님은 다 오렸어요. 우리 친구들 다 오렸나요? 그러면 선생님이랑 말씀을 자, 자, 그러면은 선생님이 읽어볼게요. 그러므로 결국 땡땡, 여기는 믿음이 들어간대요. 자, 이제 풀을 붙여주세요. 풀을 이용해서 믿음, 선생님이랑 똑같은 글자 찾았지요? 붙여주면 돼요. 믿음은 말씀, 말씀, 말씀도 이렇게 붙여주세요. 말씀. 말씀을 듣는 데서부터 시작되고 또 듣는, 듣는, 듣는 것, 듣는 것은 그리스도, 그리스도, 그리스도 붙여주세요. 마지막이에요. 말씀. 말씀을 붙여볼게요. 우리 친구들 잘 따라오고 있지요? 말씀. 완성! 그러면은 우리 친구들 믿음을 잘 자라게 하려면 말씀을 잘 들어야 된대요. 선생님이 완성한 걸 우리 친구들 잘 들어볼까요? 그러므로 결국 믿음은 말씀을 듣는 데서부터 시작되고 또 듣는 것은 그리스도의 말씀에서 비롯됩니다. 와, 그러면은 믿음이 잘 자라게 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물 조리개를 붙여줄게요. 우리 친구들 말씀 잘 자라기 위해서는 이렇게 물도 줘야 된대요. 오늘 선생님과 함께 믿음을 자라게 하는 방법을 배워봤어요. 믿음을 잘 자라게 하려면 우리 친구들 말씀을 잘 들어야 된대요. 선생님과 함께 한번 고백해 볼까요? 나는 그리스도의 말씀을 잘 들어요. 우리 친구들 잘 고백했어요? 우리 친구들 어른들이 하는 이야기도 잘 듣고 친구들이 하는 이야기도 잘 듣고 그리고 말씀도 잘 듣는 멋진 노랑이가 되는 하루가 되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친구들 안녕.